오직 1화만 보고 판단한다. 1화의 악마 신동훈입니다. 컨텐츠 범람의 시대, 다 찾아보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봐드리겠습니다. 단 1화만요. 오늘의 1화의 악마 컨텐츠는 바로 하이큐 대 블루록! 일단 하이큐는 제가 완전히 알아요. 배구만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배구 자체가 이 전세계 스포츠 중에 그 인기 스포츠가 아니잖아요.
네. 에이, 그래도 배구도 <laughs> 김연경 배구도.
아, 알죠. 그분들의 위대함은 알지만 그래도 이 시장 규모 자체가 배구 자체가 그렇게 인기가 있지 않으니까.
근데 배구 룰은 좀 잘 아세요, 그러면?
배구 룰이요?
네.
완전히 알죠.
세터.
세터요? 그 세팅해주는 사람.
<laughs> 아니요. 세터도 뭔지 모르시는데.
세터가 포지션 아닙니까?
아니, 포지션 중에 하나.
세터가 세팅해주는 사람이죠. 영어 그대로 쓸 거 아니에요.
어? 그 맞네.
그렇죠.
뜻으로 보면 맞아요.
스파이크 안 하잖아요, 세터가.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요.
스파이크 도와주는 사람이니까, 오, 맞네. 오.
또 뭐 있어요?
아, 지금 리베로.
직업이란다. 리베로는 수비수죠. 키 제일 작은 사람.
오, 맞네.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 맞나? 저도 사실 잘 몰라요. 때리는 사람을 뭐라 그러지?
때리는 사람이요?
스파이커인가?
히터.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저보다 더 잘 아시네. 아, 몰라.
그 다음에 블루록. 이거는 아예 안 들어봤는데 영어로 블루락인가요? ROCK인가요? 뭐죠?
그 잠그다의 록이고, 일본 축구의 상징이 약간 블루잖아요. 축구로 하는 약간 오징어 게임 같은 느낌?
어?
감옥에 가둬놓고 뭐 그런 느낌.
아, 그러면 죽이고 죽는 그런 게 있어요?
여기서 되게 제일 유명한 대사가 그런 대사 있거든요. 네. 그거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제일 유명한 대사가 나에게 축구는 살인이다. 실제 대사입니다.
아, 한 번도 안 들어봤어요. 또 나에게 축구는 사인이다. 진짜 나 그 소름 돋을 것 같네. 그거 혹시 1화에 나오나요? 그것만 알려주세요.
1화에 안 나와요.
아, 다행이다. 그거 했으면 끌 뻔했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자, 오늘 이 하이큐와 블루록, 이게 뭐 왜 상대를 만든 거죠, 이렇게?
제일 유명한 스포츠 만화 하면 슬램덩크가 있잖아요.
아, 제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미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제가 오늘 입고 있는 옷,
오?
슬램덩크 그 연습할 때 옷.
아, 쇼크. 오, 진짜 맞네.
제가 애니메이션 봤거든요. <laughs> 그 영화 애니메이션 그거를 제가 봐가지고 제가 그 감명 깊게 보면은 관련된 걸 사요.
이걸
그때 옷을 그때 산 거예요. 몇 년 전에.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네.
예, 근데 이 슬램덩크의 아성을 뛰어넘는 그런 스포츠 만화는 없지 않나요? 이 전 세계 이 역사상?
스포츠 만화 보신 거는 슬램덩크 뿐이실까요?
아, 그거랑 탑블레이드.
더블레이드 스포츠 만화인가?
그거 스포츠 만화죠. 그 경기장에서 그 팽이 쫙 고슛!
어, 맞네.
하면서 그 열정, 파괴 얼마나 멋있는데요. 그건 최고의 스포츠 만화죠. 그거랑 축구왕 슛돌이 기가 막히죠.
맞네.
스포츠 만화 제가 그렇게 좋아합니다.
슬램덩크가 90년대 만화잖아요. 그래서 20세기 만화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볼 거는 21세기 스포츠 애니메이션 대진으로 해서 하이큐와 블루록을 선정해 봤습니다.
예, 그쵸.
이야기의 결이 정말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정파와 사파라고 볼 수 있거든요.
아, 두 만화의 차이가요?
네.
오.
그래서 동우님의 취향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하이큐와 블루록, 아마 슬램덩크의 아성을 넘길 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한번 제가 아무것도 못 본 뇌로, 깨끗한 눈과 뇌로 즐겁게 감상하고 또 신랄한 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한 게 있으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1화밖에 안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그럼 제가 한 편도 안 본 하이큐와 블루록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스포츠 만화잖아요. 스포츠 관람 시에는 저희가 또 이제 맥주 빠질 수 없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맥주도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근데 하이큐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일본어는 배구로 보통 발리볼에서 따온 바레보루라고 하는데 배구를 한자로 쓴 다음에 읽으면은 하이큐라고 읽는다고 하네요.
네. 아, 그럼 그냥 배구네요?
그쵸.
대충 지었다는 거죠.
<laughs>
보겠습니다. TV로 배구 대회를 보고 완전히 매료된 히나타. 키는 작지만 아, 벌써부터 능력 없는 주인공의 성장기를 그렸죠. 딱 봐도.
でも一人ではないのなら。
노래 들을 동안 맥주 마시겠습니다.
네, 이거 굳이 안 봐도 되긴 할 것 같아요. 그럼 약간 열혈 스포츠물은 괜찮게 좋아하시나요?
아, 그럼요. 그럼 뭔가 이게 가슴에서 뜨거운 게 느껴지는 그런 거 좋아합니다.
음.
아, 너무 좋아요.
음.
1화 끝과 시작. 아! 블랙스완이 벌써 나왔어요. 우와! 까마귀. TV에 중계되는 배구를 보면서 뭔가 동경하고 있는 주인공. 바로 3년 3개월 후. 고등학교인가요? 대학교인가요?
지금은 중학교.
아, 대회에 출전을 했나봐요, 주인공이. 딱 봐도 여기서 개같이 털리겠죠? 1화기 때문에. 개같이 털려야 성장을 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잘할 순 없어. 아, 룰도 모르는 상태에서 온 거예요?
주인공이 그 배구를 너무 하고 싶은데 그 팀원들이 없어서 그냥 초보자 팀원들을 다 모아서 대회에 나간 거예요.
와, 오합지졸 팀이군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야, 선배들이겠죠? 키 차이가 너무 커요.
상대방 팀.
어?
야, 아, 스타 플레이어들이 존재하고요, 벌써.
あんまりなめるなよ。マジっすか。期待してます。小学生。
아, 주인공 약간 무시받고 있어요. 아, 이러면은 이제 또 반전으로 실력이 꽤 괜찮을 것 같은데요?
学校の名前に乗っかってんじゃねえよ。
아, 배구로 유명한 명문 학교인가 봐요, 저 상대가. 키 작은 선수가 스포츠에서 잘 되는 게 쉽지 않아요. 배구, 농구 이런 거에서는 키가 진짜 중요하죠.
그 주인공이 작은 캐릭터인 게 특징이죠.
작아도 일반인 치고는 큰 거겠죠? 한 180?
주인공이요?
네.
주인공은 엄청 작죠? 160대죠?
그럼 포기해야지. 무슨 배구야, 162.
<laughs> 아직 중3이니까.
아, 부모님을 잘 만나야 되는데, 키 큰 사람. 많이 먹어야 되는데, 주인공.
스파이커 맞네.
아, 스파이커구나.
아까 히터라고.
아, 스파이크 한 사람 스파이커예요? 아, 처음 들어보네.
아유, 맞네.
아, 대회가 시작됩니다. 키 차이가 너무 나고요. 아, 연출 좋았다. 딱 키 차이를 딱. 아, 근데 룰을 모르는데 이거 어떻게 이겨요? 네, 서브를 못 봤는데.
일단 주인공이 배구를 너무 하고 싶었던 거죠. 경기에 나가보고 싶었던 거.
자기가 사랑하는 스포츠를 하고 싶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동료들을 이용하고 있네요, 주인공이.
<laughs> 이렇게 아니에요.
쓰레기 같은 놈이네. 아, 쓰레기죠. 할 줄도 모르 시간 아깝게.
주인공 얼마나 착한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 그냥 패배감만 느끼게 해주려고. 배구를 사랑한 나머지 혼자서 계속 연습을 했던 주인공. 왜 하필 비인기 스포츠를 좋아해가지고. 아, 이길 수가 없어 보이네요. 이 상태에서 이기는 것도 문제입니다.
음.
말이 안 돼요. 고등학교를 그러면 지금 저 상대방 있는 친구랑 같이 들어가겠네. 재능 발견해가지고.
아유, 설마요.
아니에요? 얘랑 같이 고등학교 되겠네. 동문 되겠네, 동문.
아유, 에이, 설마요.
동창 되겠네.
아유, 설마요.
여기서 딱 느껴가지고, 아, 저 자식 훌륭하다 하면서 데려가겠네, 고등학교에.
음.
다 봤다. 여러분 다 봤어.
에이, 설마요.
<laughs>
근데 주인공이 너무 착해요.
근데 되게 이미지가 제일 좋네요, 지금까지 봤던 주인공 중에.
예.
진격의 주인공 그 예거는 약간 사이코패스 성향이 있거든요. 얘 너무 착하네, 주인공이.
예.
아, 점프력 뒤지네. 아, 공격 한번 가는구나.
この足で飛び越えてみせる。
오, 막힌다에 500원. 졸라 멋있게 하지만 아, 역시 바로 맞췄죠. 무너져야죠. 주인공은 처음에 무너지고 털려야 제맛이에요.
まだコートにボールは落ちていないから。
살립니다. 1점 내는 거 보여주겠네요, 드디어.
まだ負けていないから。
이번에 넣는다!
そうだ、カマだ。こりゃ取れないわ。
자, 이번 점수는 상대도 열심히 안 했어요. 상대방 주장, 저 사람은 승부욕이 엄청나네요. 아, 그래도 역전하는 건 말이 안 됩니다. 억지 부리지 마세요. 말이 안 되는 그림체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날개는 안 나왔지만 거의 날개가 나온 급이에요. 실수를 했지만 그래도 주인공의 엄청난 능력을 보여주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좀 주인공이 타고나긴 했네요. 키만 좀 작을 뿐.
翔ちゃん、お前がコートに君臨する王様なら、そいつを倒して俺が一番長くコートに立ってやる。
주인공이 선전포고를 합니다.
勝ち残りたかったら強くなってみろよ。
울지 말고 강해져라. 그게 네 목표다. 이거 하고 있어요. 재밌네요. 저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정말요? 예. 약간 열혈 스포츠물.
아, 그렇죠. 열정, 열정. 아, 중학교 졸업을 하고.
今日から宮城県立烏野高等学校。
카라스노 이 말이 약간 까마귀 이런 거 아닌가요?
가라스가 까마귀예요. 어떻게 알아요?
아, 그래서 아까 막 블랙스완이라고 생각했던 건 다 까마귀였어요. 저 고등학교의 상징.
가라스노. 뭐 까마귀 들판 이런 학교네요. 이름이 그러면. 아, 누구셈? 아, 만나네. 아, 고등학교 이럴 줄 알았어. 만나야죠. 아, 뒤지네. 그러면은 둘이. 아, 끝났어. 아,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나. <laughs> 끝났어. 아, 좋았습니다. 재밌게 봤어요. 블루록 이 정도면 지금 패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열혈 스포츠물 좋아하시는구나.
아, 완전 좋아요. 지금 여기 딱 심장이 끓잖아. 이런 거 보고 나면은 오늘 하루가 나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하루를 넘으면 막 일주일, 한 달 이거 간다니까요.
음, 음,
뭔가를 바라는 거에 목표의식이 딱 생기는 이런 만화 매우 좋아합니다.
음.
이거 그리고 엔딩이 나왔나요?
네, 완결까지 다 나왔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엔딩 나온 것만 봐야 되거든요.
어,
끝 안 나면 답답해가지고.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아마 다음 만화로 제가 이걸 보지 않을까.
오, 진짜요? 그 정도까지?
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이런 스토리가 연장이 된다면요.
약간 보시는 동안은 약간 좀 혹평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근데 되게 마음속으로 되게 재밌게 보고 계셨네요.
예, 재밌었어요. 예.
그러면 약간 앞으로는 좀 어떤 스토리로 진행될 것 같으세요?
사실 이거는 뻔하죠. 강한 상대, 슬램덩크도 똑같이 강한 상대 만나서 막 벽을 느끼고 거기서도 싸우고 결국 그걸 극복하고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고 또 상대의 기술을 보면서 와 대단하다 이러면서도 또 이제 스포츠맨십으로 이뤄가고 이겨내는 그런 상황이 뭐 펼쳐지겠죠.
음,
그거는 뭐 사실 어쩔 수가 없고 또 패배의 쓴맛도 계속 느끼고 그걸 또 극복해 나가는 주인공의 이제 여정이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러면 캐릭터들의 좀 매력은 좀 있었다고 생각하세요?
매우 있었습니다. 일단 근데 사실 지금 대표적인 캐릭이 두 명밖에 없었다고 생각해요. 주인공이랑 그 마지막에 나왔던 그 상대였던 굉장히 냉정한 그 친구, 그 친구와 이제 같은 팀이 되어서 엄청난 활약을 펼쳐지지 않을까.
서로 다른 캐릭터인데 둘 다 똑같은 것을 본다는 게 전 되게 좋았거든요.
네.
내가 지고 있어도 언제든 아직 진 게 아니니까, 자기가 이기고 있어도 아직 이긴 게 아니니까, 약간 그렇게 둘 다 생각하는 게 똑같은 게 저는 되게 좀 재밌었어요.
아, 그쵸, 그쵸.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아, 이 정신을 가지고 있는 것도 스포츠에서 굉장히 필요하죠. 실제로 그걸로 역전한 사례도 실제로도 있고 올림픽이나 이런 데 보면은 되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만화인 것 같은데요. 이때까지 영향력, 그 선한 영향력으로만 보면은 가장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블루록 팬분들 계신가요?
아, 팬 많죠?
하이큐만 좋아할걸요?
근데 하이큐 블루록 해달라는 댓글도 많았어요.
진짜요?
네.
아, 블루록 팬들이 해달라고 한 거네. 자기들이 이제 하이큐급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근데 이 둘을 엮긴 해요. 둘 다 좀 흥행 스포츠 만화의 제일 거의 탑이라서.
세계 최고의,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에고이스트인 스트라이커를, 에고이스트 무슨 말이죠?
자기중심적? 뭐 이런 약간?
1화 꿈 시작하겠습니다. 아, 11번! 아주 중요한 포지션이죠, 축구에서.
全国こっちじゃポンコツ。シュート決める。シュート。6-2。
아, 오른쪽이 비어있는데?
1点。
아, 주인공이 욕심내서 슛을 하다가 망친다. 골키퍼한테. 개막힌다. 오!
11人でやる。
이야, 저 냉정함?
これで同点。
아, 이렇게 실패하네. 떠먹여줬는데 실패했죠. 주인공 개빡치죠. 아, 주인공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 다 캐릭터 설명이 짤막하게 나와요. 포지션과. 오, 오히려 바로 먹혔습니다. 아, 경기 2대0 바로 패배를 맛보는 주인공팀. 아, 상대팀 또 MVP가 또 멋있고 능력 있는 친구네요.
全国にも届かなく県予選で敗退したチームだ。
아, 지역 예선이었군요, 이게. 못하는 팀이네요, 그러면.
すみません、ノア様。
어릴 때부터 무언가를 동경하던 주인공. 이것도 하이큐랑 비슷해요. 처음에 이제 배구 경기를 TV에서 보면서 동경해왔죠.
아, 패배해서 울분을 표하고 있습니다.
おかえり。どうだった試合。
주인공 집이 2층 집인데요? 꽤 좋은데요? 갑자기 그렇게 잘 되는 걸 원치 않아졌어요. 일단 가난하지 않고 주인공이 이게 하이큐처럼 뭔가 부족함이 느껴지진 않아요. 키가 작다든지 뭐 이런 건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강화 지정 선수? 뭐 대체 선수 같은 건가?
潔、君も呼ばれたんだ、やっぱり。
아, 저번에 상대팀이죠. 에이스였죠.
キラ君、もちろんです。めっちゃいいパスくれそうだなって。
이들이 같은 팀이 되나요?
マジか。
둘 다 공격수 아니었나요? 아, 개 같은 캐릭터들이 몇 명 보입니다. 아, 아우, 어우, 역겨운 캐릭터도 보입니다. 보라색 머리.
エース
야, 걔 양아치 캐릭터 보이고요. 야, 일본 만화에 등장할 것 같은 캐릭터 다 등장합니다.
青森のメッシ西岡もいるじゃん。
そして俺はエゴ・ジンパチ。日本をワールドカップ優勝させるために雇われた人間だ。
아, 뭔가 소름 돋는 캐릭터가 등장했죠.
俺はこの300人の中から世界一のストライカーを作る実験をする。
분위기가 이상하게 흘러가네요.
これがうちの体育施設。お前らは今日からここで共同生活を行い、家には帰れないし、避難 で
집에 못 가면 부모님이랑 연락 어떻게 하죠?
299名を蹴散らし、最後に残る一人は世界一のストライカーになれる。
아, 무슨 축구 양성소인데 약간 엄청 빡센 양성소 시스템이 블루록이네요.
僕らにはそれぞれ大切なチームがあります。全国大会を控えている選手もいます。わからない。
그러게요. 다 각자 지금 하는 팀이 있는데 이게 납치도 아니고 이게 뭐죠?
帰りたいやつは帰っていいよ。世界一のストライカーになることよりも、こんなサッカー後進国のハイスクールで一番、お前らみたいなのが日本の未来背負ってると思うと絶望だ。
야, 이 블루록 있는 곳에서 이제 도박을 겁니다. 나갈 놈은 나가라. 하지만 최고가 되고 싶다면 여기에 있어라. 무엇을 선택할 거냐?
俺がハットトリック決めて3対4で負ける方が気持ちいい。メッシやクリスティアーノ・ロナウド、今世界一のストライカ ー、それ を
실제로 있는 선수와 실제로 있는 지역이 언급되는 게 뭔가 좀 몰입감이 더 됩니다. 손흥민 선수 왜 언급을 안 하죠?
この先へ進め。常識を捨て、
저 시스템 진행자는 이게 우승을 위해서, 승리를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何かをや る、瞬間のためだけに生きろ。それがストライカーだろ。
俺はストライカーだ。でやるよ。
아, 심장에 불을 지폈습니다. 다 가네. 이기고 싶어서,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되고 싶어서. 아, 그래도 부모님한테는 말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아직 학생이잖아요. 아니, 집에 못 가는 게 이게 부모님 허락도 받아야 하고 이 시스템적으로 좀 모순이 있어. 납치야, 지금 저렇게 되면.
おっと。潔君。
よかった。あのキラリョウスケ、すげえ本物じゃん。
기본적으로 유능한 친구들이 모이는 곳이네요, 이 300명은. 그러면 이 친구들은 축구를 하지 않겠는데, 왜냐면 공격수만 양성하는 곳이니까 축구를 할 수가 없어요. 뭐 골키퍼를 키울 것도 아니고 축구를 안 하겠는데? 뭐지?
わかるようになっている。199位。やば。そのランキングはトレーニングやゲームの結果で、ブルーロックで敗れるやつはこの先一生日本代表に入る権利は失う。
일본 축협이랑도 관련이 있는 데네. 여기서 잘 되면은 대표팀으로 갈 수 있어요, 바로.
勝ち上がるため に必要な のはエゴだ。制限時間は136秒。ボールに当たったやつが鬼となり、タイムアップの瞬間に鬼だったものが
그러네. 축구를 하지 않아요, 이 친구들.
あとハンド禁止ね。
やってやんよ。恨みっこなしだぜ。
특별한 시스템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직도 잠들어 있는 다른 캐릭터.
まだ寝てやがる。もらった。
어? <laughs> 피 나오죠?
汚いやり方は嫌いだ。
또라이 캐릭터가 등장하네요.
はじめくんですか？シャースキャリーラブさん。
아까 굉장히 몸이 좋았던 캐릭터죠. 손을 쓰면 안 되는 거는 이 공을 잡고 있는 사람만 해당되나 봐요. 주인공 맞았습니다.
イサキ、おい、お前じゃねえ。終わりたくない。
재밌겠다. 저거 해보고 싶다.
俺よりランキング低い。
<laughs>
あいつだ。うわら全力で逃げ切ったぜ。
그 축구 실력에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이런 이기고 싶은 정신력 훈련의 일종인 것 같아요.
だろうがよ。イサキ君、当てろ、今のうちに。
마음이 약해지나요, 주인공? 맞출 수 있는데.
勝てる。生き残れる。
여기서 사실 답답하게 못하면은 그 여기서 말하는 에고가 없는 거죠. 승부욕이. 오, 발에 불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차지 못한다? 그건 약간 그 오징어 게임의 성기훈 같이 답답한 거거든요. 과연? 끝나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안 찼어. 어떻게 보면 이게 답답할 수도 있어요, 이게.
このままじゃ今までの俺と同じ世界一になりに来てんだよ。自分より強いやつに勝たなきゃ何に変われない。一番強いやつしか
공을 뺏은 건가요? 뭐야? <laughs> 저 캐릭터는 뭐야?
俺かよ。
와, 또라이 캐릭터가 오히려 공을 뺏어서 다른 사람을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のボール にストライカーだけはその類ではない。一流のストライカーという生き物は
뭐지? 3초 남았는데 뭐 어떻게 되려고 하지?
最もフットボールの熱い場所に
一番
強いやつ。
와, 주인공이 그걸 받아서 차네. 와.
突如として出現する。
1화 꿈. 아, 잠깐만.
끝났습니다.
아, 다음 예고 같은 거 없나요?
아, 안 봐도 돼요.
블루록. 이거 무슨 뭐 이거 또라이 같은 애니메이션이네. <laughs> 아니 뭐 여러 가지 의미로 말이죠. 아, 이거 일반적인 축구 낭만은 아니에요. 일단 절대 아니고, 약간 그 진짜 최고가 되기 위해서 내 모든 거를 걸 수 있다라는 거는 공통점이지만 좀 방향성이 많이 다르네요. 스포츠 만화라 그래서 진짜 축구 나올 줄 알았는데 축구는 약간 부재일 뿐 일본 사회나 우리나라도 비슷하죠. 1등을 위해서 뭔가 진짜 뭐든지 한다는 그런 개념이 좀 나온 것 같아서 좀 이거 좀 의미심장한 애니메이션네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세요?
와. 이거는 어쨌든 이 블루록이라는 시스템 안에서 주인공이 이제 1위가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그리는 게 이제 기본적인 판단인데, 이 주인공이 보니까 그 오징어 게임 그 성기훈처럼 그 뭔가 결정적일 때 뭐 약간 못하는 그런 성심이 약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조금 이제 착한 일을 하다가 좀 손해를 좀 많이 보는 그런 상황들이 이루어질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또라이 캐릭터들이 존재하잖아요. 그런 캐릭터들이 여기서 지금 꽤 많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머리 스타일이 너무 양아치도 많았고, 그런 연출에서 주인공이 어떻게 이겨나가야 될 것인가, 아니면 그들을 어떻게 이길 것인가, 이런 선택의 기로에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오히려 매니악한데요? 근데 보면서 뭔가 막 하이큐처럼 열정이 끓어오른다, 아 이렇게 난 나아가야지, 이런 마음은 전혀 안 들었어요. 오히려 약간 스릴러물 볼 때처럼 그런 느낌이 들었지, 아, 뭐 열정, 낭만은 사실 1도 없었습니다. 진짜 1도. 완전히 다른 애니메이션 같아요. 네, 오늘은 하이큐 그리고 블루록을 봤는데요. 스포츠라는 공통점만 있지 전혀 다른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개는 낭만, 한 개는 성공을 위한 처절한 몸부림, 이기적인 그런 모습도 좀 많이 나왔고, 굉장히 좀 둘 다 흥미롭게 봤습니다. 일단 블루록은 좋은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느껴지는데 보면서 좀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이게 한국의 어떤 그 수능 시스템, 또 고등학생들이잖아요. 약간 그 친구들 보는 것 같았어요. 수능 지옥, 공부를 위해서 진짜 막 어디 학원 들어가고 막 기숙사 들어가고 약간 그거랑 저 똑같이 그런 느낌으로 봐가지고 기분이 안 좋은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 물론 훌륭한 만화고 재미마저도 있었고, 그리고 작화도 제가 좋아했지만 좀 오묘한 <laughs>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네, 반면에 이제 하이큐는 진짜 이제 심장을 뜨겁게 하는, 대신에 좀 뻔한 기본을 지키고 그 기본을 약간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은 배구라는 거에서 풀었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저한테는 좀 더 재밌는 요소였고, 그리고 오히려 되게 뻔한 캐릭터들의 등장으로 뻔하지만 되게 즐겁게 볼 수 있고 되게 좀 낭만 있게 보는 그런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축구와 배구. 인기로 치면 당연히 축구가 좋고, 그리고 제가 이해하고 있는 스포츠이기도 하죠, 축구는. 그래가지고 둘 다 굉장히 흥미롭게 봤습니다. 블루록은 작가가 사이코패스일 거예요.
<laughs> 근데 그 축구 스트라이커의 대담함을 약간 좀 과장 쫙 해가지고 공격수라면은 자기 중심적인 사고가 있어야 된다를 보여준 것 같아요.
네. 네. 1화만 보고도 성향이 딱 갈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 블루록 좋아하시는 분들은 성공을 위해서 뭔가 진짜 자기가 뭐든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일 거예요. 블루록 좋아하시는 분들 댓글 그렇게 해서 달아주시고 왜 좋아하는지 한번 해주세요. 나 궁금하긴 하다. 앞으로도 이 상태에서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이런 좀 그런 소름 돋는 연출이.
약간 이게 F와 T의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은 느낌?
약간 그 감성적인 거는 좀 하이큐고, 하이큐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좀 착한 사람들일 거예요. 대신에 좀 이게 좀 무디고 좀 그렇게 지금 너무 착해서 좀 바보 같은 사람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블루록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좀 차가운 사람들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저의 선택은 만약에 2화를 본다면 무엇을 볼 것이냐? 저의 선택은 하이큐로 하겠습니다. 하이큐가 이게 좀 이제 보기 좀 더 편안했어요. 예, 블루록은 제가 좀 기분 나쁠 때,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그 내면의 사이코패스 같은 성향을 뭔가 부리고 싶을 때 보면은 좀 좋을 것 같았습니다. 예, 보면서 좀 소름이 돋았기 때문에 좀 보기 편했던 하이큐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큐는 그럼 나중에 진짜 볼 것 같으세요? 이 말을?
1화의 악마 하면서 이제 볼 게 너무 많아졌거든요. 지금 진격의 거인도 지금 보고 있는데, 블루록보다 하이큐, 다른 드라마보다 아마 하이큐를 보지 않을까. 엔딩이 일단 났기 때문에. 블루록도 엔딩이 있나요 혹시?
그건 아직 연재 중입니다.
다행입니다. 예, 일단 저 연재 중인 거는 가능하면 안 보려고 하거든요. 너무 재밌게 빠졌는데 끝이 안 났다? 이건 조금. 근데 하이큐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안 보신 분들 있다면 하이큐 한번 봐보세요. 이거 추천합니다. 뭐 피도 안 나오고 좋습니다. 좋았습니다. 네, 오늘도 전혀 모르던 세계에 들어갔다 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미디어 컨텐츠가 있잖아요. 제가 그런 거 진짜 아무것도 웬만하면 안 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또 그렇게 추천해 주시면, 댓글 써주시면 제가 또 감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격의 거인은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그 진격의 이제 거의 다 보실 것 같네요.
네, 여러분 아마 지금 이 영상이 나올 때쯤엔 제가 진격의 거인 다 봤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봐 주시고요. 진격의 거인 제가 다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1화의 악마 덕분에 제가 애니메이션에 지금 눈을 뜨고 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이 앞으로 제가 봤으면 하는 콘텐츠가 있다면 또 댓글로 써주시면 아주 감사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1화만 보고 판단한다. 1화의 악마 신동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았어요. 정신건강이 아주 깨끗해지는 것과 더러워지는 게 있었어요. 네, 진짜.
그래도 약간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좀 흥미가 좀 많이 가시는 상태가 되셨을까요?
아, 요즘에 완전 그렇죠. 애니메이션.
음,
아, 저 솔직히 말해가지고 그 진격의 거인 때문에 그게 또 제대로 보려면은 넷플릭스 말고 다른 걸 보라 그래가지고 그 라프텔 저 그거까지 해가지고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오, 진짜 저도 그걸로 다 봤습니다.
네. 네. 그게 제대로더라고요. 진짜 모자이크도 거의 안 나오고.
음, 이 정도면 동훈님도 덕후예요.
아!
<laughs>